귀엽다. 이 노래를 듣고 정신 차려서 지갑을 닫았다고요? 야, 빨리 노래 꺼. 노래 꺼! <laughs> 안 돼, 지갑 닫는데, 안 돼, 안 돼. 이, 이런 거 보내지 마. 어? 다, 닫는데잖아, 안 돼. <laughs> 다른대잖아. 맞아. 영도 어. 덕분에 어, 지갑을 다잡습니다 어. 이제 더 이상이 트위 충전은 걱정 어. 말이야. 돈 내가 싫어요. 난 구독과 돈 내가 싫어. 왜 오키야? 자고 있지 않습니다. 수르르 켰습니다. 아, 아, 잠깐만. 야, 왜 오키야? 평소에는 내가 싫타는 거졸라요시면 하시면서 왜 이럴 때는 왜 오키예요? 개혁을 하네왜오키야 아, 잠깐만 지갑 닫았습니다 아아아아아 아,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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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, 나 노래 부를 거야. 거 그럼 나 춤도 가야겠네. 출 거야.